사장님!
맛있는 거 사 먹고 오디션 꼭 붙어가지고 말려.
사장님!
그 꼭 붙어서
아니, 근데 저 <laughs> 이거 주시면은 돈이 있으신가요?
아이, 난 또 벌면 되니까 뭘. 아무튼 꼭 붙어가지고 말려.
사장님!
꼭 유명해져라 말려. 그.
아, 왔어요.
아이고 시기 그 예.
Hello.
그 뭐 드시려고?
아, 지금 메뉴가 뭐뭐 있어요?
치킨이랑 스테이크가 있어요.
그게 3만 원이었죠?
3만원.
스테이크 정식 하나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다. 그 형님들 그 시기 그 이 무엇이다냐 이번에 그 포도주스 들어왔는데
에?
포도주스
오.
그 다들 한 잔씩 하실려? 공짜 드릴게 이번에는 그래도.
예, 예, 하나 줘요.
얼마예요?
두 분 다.
오,
제발 나 금방 해올게요.
오, 서비스가 좋구만.
에이.
보자 보자.
네네네.
스파클링.
뭔가 요즘에
예?
아, 됐다.
뭐지?
자, 저 왔습니다. 자, 포도주스 드셔야죠 여러분들.
뒤,
그 거부감 없이 쭉쭉 한 잔에 그냥 들이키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그래요.
수고해요.
수고해요.
예.
어서 어서 옵쇼.
오, 안 들어가죠.
안녕하세요.
예예.
오늘은 뭐가 싱싱해요?
오늘은 그 튀긴 치킨이랑, 저 튀긴 게 맞나?
예.
구운 치킨이네요.
좋아, 좋아.
구운 치킨이랑 스테이크
예.
아이, 나를.
있습니다.
나 돈이 없어서 그런데 밥 좀 사주라.
형, 산삼주가 안 팔렸어.
혹시 밤에 좀 이제 좀 일어나시기 힘드신가?
아니요, 그 잘 벌떡벌떡 일납니다.
이거 만들어야 되는 거구나.
혹시 좀 키가 좀 작으신 편인가요?
아유, 그 170 넘었습니다.
혹시 몸무게가 혹시 두 자리 이상인가요?
그냥 한 끼 드시고 가세요. 그냥 안 되겠네.
아, 이거 못 팔겠잖아요, 사장님.
<laughs>
이거 산삼주 어떻게 팔아 이거.
그냥 먹고 다 가 그냥.
프라이팬, 고등어, 연어, 닭고기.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예, 들어가세요. 빨리 빨리 가세요 빨리.
안녕하세요. 저 오늘부터 신입 요리사거든요, 뚜루님.
그런 소리 못 들었는데.
<laughs>
그러면은 지금 그 성함이 어떻게 하죠 그러면은?
저는 김엘프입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엘프님 사장님 하셔. 내가 직원 할게.
에? <laughs> 제가 가진 거라고는 프라이팬밖에 없는데요?
자, 그 인수인계 하겠습니다. 그 파이팅 하시고
네.
그 장사 그 잘 부탁드릴게요 앞으로.
엘프씨 그러면은 옆에 직원 있으시니까 저랑 밥 먹으러 가시죠.
아, 알겠습니다.
아, 다녀오십시오 사장님.
옆에 손님 계시는 거 아니에요? 옆에?
손님이셔?
에?
목소리가 안 들리네.
<clears throat> 아니, 소란스러워가지고 무슨 일인가 싶어서 돌아봤죠.
아, 그래요. 그럴 수 있지, 그치. 아, 근데 그 사장님은 언제 오신대? 그 분명히 사장님 됐는데 안 오네. 뭐요? 뭐 내가 사장 해야겠다 그냥. 저 차는 또 뭐 저 차가 그 차인가? 그냥 내가 사장 해야겠다. 안 되겠다.
<laughs>
<coughs> 아, 어서 오십시오.
그렇지, 그렇지. 저 사장입니다.
아, 아니, 아, 사장님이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어떻게 오늘도 평안하십니까?
당연하죠. 아니, 이거 약간 거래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 뭐지? 식품 판매, 그 고기 하시는 분이 뭐죠?
도축업자요?
아, 도축업자님 계신가요?
그냥 제가 사장할게요.
<laughs>
안 되겠다 우리.
<laughs>
아, 근데 사장
그러면은 엘프씨 그 치킨을 좀 줄 테니까 그 알아서 한번 잘 팔아 보이소.
네. 네.
그러면은
외판?
아, 알겠습니다.
그 개당 15,000원인데 한 2만원.
네. 2만 원에 팔게요.
어, 그렇지 그렇지.
배달.
<laughs>
<laughs>
아우 진짜 말이 진짜 아주 잘 통하네.
아, 어서 옵쇼.
네, 치킨 15,000원에 주세요.
아니,
아, 지금 잠시 나와보세요, 사장님.
예, 예.
지금 저희가 신당 개업을 다시 해가지고 2만 원에 팔고 있어요. 이것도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네, 2만 원 굉장히 쌉니다. 어떠신가요?
<laughs> 어디가?
<laughs> 잠깐만! 잠깐! 다시 오세요. <laughs> 그러면 내가 18,000원에 해줄게.
오케이.
그래도 아 진짜 이걸 받는다고?
오케이. <laughs> 몇 개.
그러면은 형사님 서비스로 포도
네,
또 토마토 줄라 그러지.
주스 어때? 포도 주스.
어, 괜찮네.
포도주스.
오케이, 오케이.
그거 단가도 비싼데.
그럼 한 잔 해올게요.
아 근데 포도주스 단가 되게 비쌀 텐데.
네.
치킨 5마리 주세요.
치킨 5마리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얼마지? 18,000원 곱하기 5는 12만 원이에요.
이거 하나 드셔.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12만 원이 나오지? 기적의 계산법이.
밖에 뭔 일이냐?
맞다. 그 FC 그 돈 번 거 이제 나눠야죠 이제 우리.
선생님, 내리세요.
아, 네.
내리세요.
얼마 드리면 되죠?
그 주고 싶은 만큼 주세요 그러면.
뭐 처음이니까.
예.
양심에 맡기겠어요.
네, 양심에 맞춰 드렸습니다.
아, 그 만족스럽네. 그런.
그렇죠? <laughs>
아, 맞다. 그 참고로 아, <laughs> 잠깐 전화가 왔어요.
네. 아, 알겠습니다.
아, 예, 사장님.
아, 예, 예. 혹시 뭐 그 음식 배달하시나요?
아, 배달도 갑니다. 네네.
혹시 메뉴가 뭐 있고 얼마인지 이것 좀 알 수 있을까요?
아, 지금 치킨이랑 스테이크 있는데요.
예, 예.
치킨은 15,000원이고요.
네.
스테이크는 30,000원입니다.
5개만 좀 배달해 주실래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 어디로 보내드릴까요 그러면?
그 경찰서 앞으로 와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 FC 그 있나요? 식당 안에? 그 FC 우리 배달 들어왔어요.
어, 사장님.
그 차 있죠, 차.
네, 차.
그 경찰서 가셔서 스테이크 5개 배달인데 아후라님이라고 계시거든.
네. 네. 아, 후라님.
가셔서 15만원 받아보시면 되고
아, 네네네.
그 뭐 알아서 떼서 돈 주시면 돼요 저한테 그러면은.
아, 알겠습니다.
아니, 다녀오세요 그러면은.
네.
예예.
2,000 years later.
어서 옵쇼. 어서 옵쇼.
네, 돈 많이 벌어왔어요.
아이고, 얼굴이 바뀌어서 왔어 갑자기 사람이.
아, 저 이 옷도 좀 마련하고 그랬죠.
딴 사람이 된 것 같아 뭔가 그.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재료도 엄청 많이 사왔어요. 거의 한 70만 원 쓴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지.
<laughs> 아, 보통 이렇게 많이 쟁여두지 않나요?
아이, 그럴 수 있어요. 맞아, 맞아. 한 70만 원 정도 이제
그래서 아직 돈 좀 있어서 일단은 재료를 만들어야겠다.
음.
혹시 쌀 있으세요? 쌀 사장님?
쌀은 많지.
아, 쌀 조금만 주세요.
쌀
저 이거 고등어 백반 좀 만들어 보게.
얼만큼
한 10개, 10개면 돼요. 10개.
10개.
한번 만들어지는지 볼게요.
맞다, 그 우리 그 스테이크 판매한 거 그 정산해야죠, 그 우리.
아, 맞아, 맞아. 저 15만 원 받아가지고 한 뭐 8만 원 드리면 되나요?
예, 8만 원 주셔요, 그럼.
좋아요.
아, 그 참고로 그 배달비는 알아서 받으셔.
네.
그 해가지고.
뚜루님,
아, 배달비.
잠깐만요.
아, 100만 원 된다.
뚜루 사장님, 아유, 아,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예. 아, 어서 옵쇼, 어서 옵쇼. 아, 배고프셔.
맛있는 거 뭐 있어?
아, 지금 스테이크가 지금 최고지 또.
아유, 스테이크 얼마예요?
3만 원.
아유, 그러면은 내가 오늘 돈 좀 많이 벌어서 그러니까 한 10개만 줘.
아, 그 10개 그.
아,
그래요, 그래요.
알바 들어온 거야?
아유, 직원이요, 직원.
아, 안녕하세요.
정규직, 정규직.
아유, 아, 그래, 정직원. 아, 직원이 이쁘네.
아이, 감사합니다.
남자요.
아, 그래요?
에?
아유, 그, 이쁘게 생겼고 멋지네.
<laughs>
멋지지, 멋지지.
에, 맞죠, 맞죠.
아이고, 문제가 있어, FC.
뭐죠?
재고가 없어, 이제 식당에.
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백반.
백반 5개 있고요. 백반 5개에 사과 주스 30개, 구운 치킨 11개.
사장님 하셔, 앞으로. 그러면 안 되겠네. <laughs> 나보다 많어, 그.
<laughs> 쌀 조금만 더 주실 수 있나요?
그냥 다 가져, 그냥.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손님 오셨다.
아이고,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 사장님 오랜만입니다.
아이고, 아니 뭐 아까 배달은 아까 했고 그냥 뭐 잘 지내시나 해서 궁금해서 왔지 그냥.
예. 아이고, 직원 새로 들어와가지고 또 그 좋지 요즘
어허.
예, 아까 그 배달하신 그분인가?
분위기. 예.
아, 그렇지, 그렇죠.
근데 가면이 없어지셨네.
저 옷 갈아입었어요. 이제 광산에서 일 안 하니까 먼지가 들어갈 일이 없어가지고.
어. 아, 그게 방진 마스크였구나.
아, 그렇죠, 그렇죠.
원래 광부였어?
네, 원래 광부였어요.
한 사람 열댓 명 같은 정도 죽였을 것 같은 가면이었는데 그거.
<laughs>
어, 아이, 어서 옵쇼.
고생 많으십니다.
아, 어서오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뭐야, 뭐 팔아요?
다른 분은 다 들리는데, 이분만.
지금 그 직원 그 FC 무슨 뭐뭐 있어 메뉴가 우리?
저희 지금 고등어 백반이랑 구운 치킨이랑 사과 주스 있습니다.
아무도
고등어
음.
말을 안 하는데요? 저 친구?
고등어 백반 구운 치킨 사과 주스 있습니다.
<laughs> 서로 안 들리는데. <laughs>
에,
<laughs> 아니에요.
예, 예.
맞아, 중간에서 말을 좀 누가 전달 좀 해줘요.
<laughs>
제가 할게요.
네.
둘이 차단했구만, 차단 서로 그냥.
아니, 뭐야.
아니에요.
좀 많이 차는 게 뭐예요?
<laughs>
많이 찾는 거는 치킨.
치킨 얼마죠?
그치.
치킨 15,000원이요.
그러면은 치킨을 한 5개만 주세요.
치킨 몇 개, 몇 개 드립니까?
다섯 개, 다섯 개. 아, 힘들어.
<laughs> 아니, 말을 이거 전달해야 돼.
<laughs> 드렸어요, 드렸어요.
무슨 게임이야, 뭐야, 이게. 아니, 그 엘프씨.
네.
이따가 그걸 하기로 했거든요, 버스킹.
아, 그래요?
네네. 네, 그럼 이따가 전화 드리면은 그걸로 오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아, 노래 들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지금 또, 네. 노래,
그 연예인 누구누구 나와요?
네. <laughs> 아유, 연예인이 <laughs>
예, 예.
예, 예.
지금, 그러니까 오늘 막 신생기획사라 가지고,
아,
아,
네,
신생이었어.
이번엔 새로 생겼대요.
네, 저희가 이제 그룹을 만들어서, 이제 연예인으로 이제 키울 겁니다.
어, 어.
아, 그럼 네, 저도 이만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가보겠습니다.
아, 들어가세요.
네.
고생하세요.
들어가세요.
예, 예.
고생하세요.
하나, 둘.
5049.
아, 살기 힘들다.
아니, 뭐야, 246초?
아, 살기 힘들다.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걸립니까? 246초나 기다려서 저걸 팔아야 돼. <laughs> 아니, 사장님!
아, 아, 예.
이거를 가게 안에서 그렇게 어떡하십니까, 이거. 이거.
여기는 흡연구역이요.
아니, 세상에, 이걸 들키면 안 돼. 좋아요. 근데 사장님, 저 이제 또 직업을 바꿀 때가 왔습니다.
예, 예. <laughs> 이제 가수하러 가신다면서
<laughs> 아, 맞아요. 저의 원래 꿈을 <laughs> 찾으러 곧 떠날 거지만, 공연은 아직 뭐 연락을 못 받아가지고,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네요.
그 공연 어디 있어요? 공연 어디 있어? 그 할 때 그러면은 문자 한번 넣어주셔요. 어디서 하는지 보러 갈 거니까.
아, 이 감사합니다. 그 얘기 저.
아, 그 얘긴 들었. 자, 전화 좀 받을게요. 여보세요?
예. 그 음식점 하시는 분 아니었나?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아, 그 배달 되나?
예, 됩니다, 됩니다.
아, 그 뭐뭐 있어요, 지금?
아, 지금 고등어 햇반 있어요. 고등어 햇반 있어요.
2만 원? 그럼 10개만 정비소로 좀 배달을 좀 해줘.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요.
에이?
알프씨!
네.
배달 와서 배달.
배달 어디요?
그 시기 그 정비소 가야 되는데 고등어 햇반 10개.
10개? 5개밖에 없는데?
아, 그러면은 치킨 몇 개 있으셔?
치킨은 6개 있어요.
그러면 각각 5개씩 해가지고 2만 원씩 해서 받아오셔 그러면.
네. 2만 원씩?
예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비소 어딘지 알죠?
알죠, 알죠.
그래요, 그래요. 다녀와요 그러면은.
네, 다녀올게요.
2,000 years later.
아유, 저 차 온다. 알바랜다. 지금 왔나 보다. 어서 옵쇼. 아니 직원. 예. 오셨어?
사장님. <laughs> 왜 이렇게 외롭게 계속 혼자서 계세요?
예예. 아유, 안 외로워요.
<laughs>
익숙해. 이거.
아, 어디 한번 보자. 일단 딱 반띵 해드리겠습니다.
맞아. 나 그 아시는 농부분이
이걸 하러 갑니다.
이번에 오디션 보셨대. 거기 기획사.
누가요? 누가요?
그 뭐냐 그 한태평님이라고 계신데 그 농부인데 이번에 오디션 보고서 그 하신다고 하더라고.
네. 아니, 무슨 농부가 오디션.
아이, 볼 수도 있지 뭘. <laughs>
<laughs> 아니, 안 돼. 경쟁자가 생겨버리다니.
그분이 그 트로트 좀 한 곡 하시는 분이라서 또
아, 웬일이야, 웬일이야.
어떻게 좀 잘 해보셔. 어떻게 잘 해서 잘 해야지 뭐.
아, 큰일이네.
그 노래 어떤 거 부르시려고 가셔서 근데?
식인데. 그것도 아직 못 정했어요, 저는.
아, 언제쯤 가셔?
어쩌면 좋지.
언제쯤?
언제, 이제 바로 가야죠, 이제. 이거 전해드리고 가려고요. 제가 아까 샀긴 했는데 되게 싸게 팔겠습니다.
어떤 거, 어떤 거?
돼지고기.
돼지고기. 손질된.
그리고 쌀 아까 주신 거 다시 드리고. 그리고 커피콩인데 이거는 그냥 제가 드릴게요.
<laughs>
<laughs> 그리고 생수가 있어요. 생수 3박스 있거든요?
세 박스?
네, 3박스.
으흠.
이거 해가지고 이거 뭐야. 우유도 19개.
뭐 이렇게 많어?
예, 그리고 밀도 35개.
뭐 이렇게 많어? <laughs>
<laughs> 방울토마토도 30개.
이거 혹시 그 잔반 처리 아니죠 이거?
뭐. <laughs> 아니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10만 원만 받겠습니다.
10만 원?
아, 어때요? 괜찮죠?
가지고 가서 편하게 살아.
네. 오, 뭐야!
그 가지고 가서 맛있는 거 사 먹고 오디션 꼭 붙어가지고 말려.
아, 사장님! 사장님!
그 꼭 붙어서
아니, 근데 저, <laughs> 이거 주시면은 돈이 있으신가요?
아이, 난 그 또 벌면 되니까 뭘. 그 아무튼 꼭 붙어가지고 말려.
아, 사장님!
꼭 유명해져라 말려. 그 <laughs>
제가 그러면 여기 와가지고 한 번에 100개씩 사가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그래요. 그 꼭 라디오나 TV에서 꼭 보자고 그러면은.
좋아요.
아이, 그 얼른 가서 준비해야지 빨리.
감사합니다. 그동안 감사했어요.
응. 그래 그래, 얼른 가서 빨리 준비해 빨리 빨리.
안녕.
뒤돌아보지 말어, 눈물 나니까.
<laughs> 도망가야 돼.
얼른 가 빨리.
<laughs> 너무 감동적이야.